이분들이 정확하게 이 현재 어떤 처하고 있는 상황인식이 제대로 돼 있나에 대한 의문이 있어요.
이현종 논설위원이 환율 문제에 대해 발언하는데
부총리님, 지금 저희 코스피 뭐 삼천이백 정도라고 하는데 소위 피비알이라고 하죠. 주가 순자산 비율이 우리나라 얼마인지 아십니까?
십, 십 정도 안 되네.
일 점 영입니다.
정말 이 경제 사령탑에 대한 우려가 솔직히 큽니다. 왜냐하면 이분들이 정확하게 이 현재 어떤 처하고 있는 상황인식이 제대로 돼 있나에 대한 의문이 있어요. 지금 우리 달러의 이 문제는 굉장히 구조적인 문제입니다. 우리가 지금 한미 관세 협상을 통해서 매년 이백억 달러를 지금 미국에다가 갖다 줘야 돼요. 또 거기에다가 지금 국내에 지금 돈이 너무 많이 풀렸습니다. 이런 것 때문에 지금 근본적으로는 우리 기업들의 지금 경쟁력이 굉장히 상실돼 있어요. 우리가 수출해서 먹고 사는 나라인데 중대재해처벌법이라든지 여러 가지 어떤 이 기업들을 옥죄는 법 때문에 우리 기업의 경쟁력이 지금 점점 상실돼 가고 있거든요. 그렇다면 우리 기업의 경쟁력이 있어야 수출도 많이 하고 외화가 들어올 텐데 그게 없는데 지금 이런 방식을 통해서 이 땜질 처방을 하게 되면 오히려 더 상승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이분들이 이 환율 문제에 대한 근본적 인식이나 이것도 부족할 뿐더러 대통령이 지난번 업무 보고에서 사실은 중요한 문제를 놔두고 뭐 생리대 가격이 어쩌니 뭐쩌니 이런 것만 가지고 지금 접근한단 말이죠. 그러니까 지역적인 문제만 가지고 계속 대통령이 관심을 가지니까 이 큰 문제에 대한 해결은 없는 겁니다. 부동산 문제 해결 방법 없다. 환율 문제 뭐 해결 방법 없다. 자, 이 중요한 문제에 대한 해결 방법이 없으면서 다른 문제에 대한 해결만 이야기를 하면 근본적으로 해결이 되겠습니까?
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댓글로 의견을 알려주세요.